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여호수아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교독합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함을 예루살렘 왕 아디, 아도니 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큰 왕과 큰 성이요 아이보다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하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에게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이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박
아세가와 아베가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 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여호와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태양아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승승장구했던 모습, 여리고와 아이성을 격파했던 모습과 함께 이어서 기브온 주민들이 항복했다라는 소식이 이제 가나안 전역에 퍼졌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가나안 사람들 모두 이제 충격에 빠진 겁니다. 특별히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라는 자가 두려움을 느끼고 무언가 조치를 해야 되겠구나, 무언가 방책을 계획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기브온이라는 이 도시가 특별했기 때문인데요. 왕이 다스리는 성읍 같았다. 그래서 이 절을 보면 왕도와 같은 성읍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 왕과 같은 권위를 가진 큰 성읍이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죠. 인근 다른 성읍에도 통치와 영향력을 행사하는 중심지 역할을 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도시가, 기브온 도시가 역시 아이성보다 컸고 그곳에 사는 기브온 주민들도 특별히 용맹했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결국 가나안 남쪽 지역의 왕들이 동맹을 맺고 기브온을 공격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모여들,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이제 결국 이스라엘에 대항하겠다라는 것을 딱 드러내죠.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 이 모든 군대를 모아서 기브온을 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에 기브온 사람들이 자신들과 동맹을 맺었던 여호수아에게 찾아와 더디 우리를 돕지 말고 속히 도와야 합니다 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사실 기브온의 요청에 반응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먼저 이스라엘을 속여서 동맹을 맺게 하였기 때문에 그들의 위험을 모른 척해도 되었겠죠. 하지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기에 그 맹세를 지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군대를 이끌고 나가 가나안 남쪽 왕들과 맞서고 있는 장면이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든 군대를 이끌고 전투에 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여호와께서 여리고성 전쟁 때처럼 승리를 약속해 주시는 장면에 팔, 장면이 팔 절에 나옵니다. 팔 절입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그들 중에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신지라. 아멘. 전쟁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전쟁의 그 승패가 먼저 다 결정되어 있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길갈에서 밤새도록 진군하여 새벽녘에 이제 기습작전을 펼칩니다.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과 연합군은 이스라엘이 전쟁에 참여하겠구나라는 것은 상상했겠죠. 하지만 이들이 밤새 진군을 하고 기습을 펼칠 것이다 라는 것까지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사람의 지혜를 능가하고 있음을 우리는 이 전쟁을 통해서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쟁은 이스라엘의 일방적인 승리로 끝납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연합군들이 연합을 한다 할지라도 그들은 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힘 한번 쓰지 못하고 아무런 대항도 하지 못하고 그저 도망하기 바빴습니다. 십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아멘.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게 하였다. 이 거리를 보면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정도 떨어진 지역이 이제 그렇게 먼 지역을 그렇게 이스라엘은 끝까지 추격하여서 그들을 진멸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지금까지 이 상황만 보더라도 하나님이 놀랍도록 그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함께 싸워주셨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그 이후의 장면은 더 놀랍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어떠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 덩어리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아멘. 하나님의 적극적인 도우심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늘에서 큰 우박이 떨어져서 도망가는 이 연합군을 다 죽였다. 그 숫자가 심지어 이스라엘이 칼로 죽인 자보다 더 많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장면은 어떠합니까? 십이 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다음과 같이 아뢰입니다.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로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야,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태양과 달이 멈추고 종일토록 내려오지 않았다. 사실은 지구가 멈춰있는 상황이었겠죠. 이 놀라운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우박을 내리시는 것뿐만 아니라 태양과 달을 멈추게 할 수 있는 분 역시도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자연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운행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임이 이 장면에서 명확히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시면 이루어 가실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됩니다. 사실 이 전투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기브온 주민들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일어난 전쟁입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를 통해서도 더 큰 일을 이루어 가시는 위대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함을 우리는 여기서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 삶에 비추어 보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우리가 염려했던 일뿐만 아니라 심지어 우리가 예상도 못했던 일까지도 해결해 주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문제라고 인식하지 못했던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역사하시며 우리의 삶들을 순탄하게 이끌어 가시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시간 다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넘치는 분이십니다. 심지어 우리를 선한 길로 이끌어 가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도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주님, 우리 삶 역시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며 피할 길을 내어주사 모든 것을 주님의 뜻에 맡기오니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어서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이번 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있는 전교인 전도의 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장별로 모여서 함께 교회 인근 지역을 전도하며 나아갈 때 이 지역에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능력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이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듣고 또한 교회로 나와 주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말씀대 부흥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어지는 이 말씀대 부흥회를 통해서 은혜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지며 이 말씀에 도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대부흥 전도주일을 위해서 기도할 때 시월 이십육일에 있을 이 대부흥 전도주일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바라보며 주님의 영광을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 담임 목사님 날마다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며 오늘 또 있는 양육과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심방과 말씀 사역을 통하여서 주님 영광 받아주시며 우리 목사님과 함께 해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신 이후에 각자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넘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능력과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계획하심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우리는 한 걸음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앞길을 등불과 같이 밝혀주시며 인도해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때로는 우리가 경험하는 어려움과 답답함과 난처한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며 모든 것을 예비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자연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운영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까지도 운영하여 주시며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전교인 전도의 날이 이번 주 토요일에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지역 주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나누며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음 주에 있는 말씀대 부흥회를 통하여서 말씀의 도전을 받고 이 말씀을 굳게 붙잡으며 나아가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다음 달에 있을 대부흥 전도주일을 통하여서 주님, 우리가 작정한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며 함께 주님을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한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오늘과 내일 토요일에 이어질 그 양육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나누며 함께 공부하며 배우며 우리 목사님의 강건함과 도우심으로 그 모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말씀 사역과 신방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목사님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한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에 나온 이들이 있습니까? 주님, 그들의 간구를 들어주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